그 매력 한번 보여주시죠.
네.
자, 네 번째 진출자 최호림 씨입니다.
한 장의 그림이 수천 마디의 말을 담는다는데 왜 저는 당신을 그릴 수가 없을까요? 내가 알게 된 당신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. 하나의 얼굴이 수천 척의 배를 띄울 수 있다면 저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? 내가 집처럼 머물 수 있는 곳은 당신밖에 없습니다. 당신은 내게 남겨진 전부니까요. 삶에 대한 내 사랑이 너무나도 시들어갈 때 당신은 내게 와서 사랑을 부어줬습니다. 한 사람이 동시에 두 곳에 있을 수 있다면 나는 당신과 있을 겁니다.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당신과 있을 겁니다. 세상이 천천히 돌아가다 갑자기 회전을 멈춘다고 해도 나는 그 마지막 시간을 당신과 있겠습니다. 모든 것이 끝난다 해도요. 또 그 별들이 하나씩 하나씩 모두 사라져버려도 그때 당신과 난 그냥 저 멀리 저 멀리 날아가면 되잖아요? 그렇죠?